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단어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라는 말은 무리, 말썽, 문제거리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사용이 되는데 과연 영어에서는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단어는 problem 이 말입니다. 간단해요. 이 problem은 어떤 어려움을 유발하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요. 어떤 상황적인 면에서 말이죠. 두 번째는 어떤 건강이나 신체에 이상이 생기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세 번째는 시험지 같은 데 나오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question 이 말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재밌는 건 이 problem이란 말이 글을 쓸 때 사용을 하면은 단어 자체가 negative한 부정적인 느낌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부정적인 느낌을 줄이고 중립적인 느낌의 문제라는 말로 사용을 하고 싶으면 issue 이 단어를 더 자주 사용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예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길거리 범죄 문제는 매년 심각해지고 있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때는 어려움을 유발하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 problem 이 단어를 사용하면 The problem of street crime is getting worse every year. The problem of street crime is getting worse every year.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그녀는 오래된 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니? 약간 만성적인 그런 느낌의 건강 문제죠. 자, 이때는 어떤 건강이나 신체에 이상이 생겼다라는 그런 의미로 problem 이 단어를 사용해서 Does she have any long-term health problems? Does she have any long-term health problems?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예문에서는 그녀는 우리에게 해결해야 할 열 개의 수학 문제를 줬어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시험지 상에서 우리가 풀어야 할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 problem 이 단어를 사용해서 She gave us ten mathematical problems to solve. She gave us ten mathematical problems to solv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 단어는 trouble 이 말입니다. 이 trouble 같은 경우에는 주로 uncountable 이 형태로 사용이 되고요. countable도 사용이 되니까 참고하세요. 자, 우선은 이 trouble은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뜻이 엄청나게 많아요. 문제, 곤란, 골칫거리, 병, 곤경, 소란, 소요, 사태, 야단, 수고, 폐 엄청 많죠. 자, 그래서 이 말을 전부 다 우리가 외워서 사용하긴 힘들고요. 어떤 식으로 묶어서 설명을 해야 되냐. 자, 이 trouble은 우리가 그렇게 돌아갈 거라고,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 당연히 생각한 그런 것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 곤란, 골칫거리, 병, 곤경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이 되는 거죠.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포괄적으로 이해하시는 게 이 trouble이란 단어를 사용할 때 훨씬 더 쉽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 trouble은 제가 아까 주로 uncountable, 셀 수 없는 형태로 사용이 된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 trouble이 복수 형태로 사용되는 경우를 만나면은 이때는 어떤 걱정이나 근심 이런 것들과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기 쉽고요.
재미있는 건 이 trouble이 가지고 있는 다른 뜻인데요. 첫째는 싸움, 분쟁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많은 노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좀 놀라웠는데요. 앞선 동영상에서 제가 노력과 관련된 설명을 했었는데 이 trouble이 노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는 처음 알았어요. 자, 일단 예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새로운 컴퓨터 시스템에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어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컴퓨터가 제대로 돌아가야 되는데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문제라는 말을 사용하고 싶으면 trouble 이 단어를 선택했고요. We are having a lot of trouble with the new computer system. We are having a lot of trouble with the new computer system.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네 문제는 네가 안 듣는다는 거야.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말이죠. 자, 이때는 사람이 얘기를 할 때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야 되는데 그 말을 잘 안 듣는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 trouble이란 단어를 사용하면 The trouble with you is that you don't listen. The trouble with you is that you don't listen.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 네 걱정거리 전부 나한테 말해줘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이 trouble이 주로 uncountable, 셀 수 없는 명사 형태로 사용이 되는데 만약에 복수 형태로 사용이 되면은 무언가 내가 걱정하거나 감정적인 것과 연관된 그런 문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troubles 이 말을 사용해서 Tell me about all your troubles. Tell me about all your troubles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네 번째, 그는 숨 쉬는데 문제가 있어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우리가 숨을 쉬는 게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게 제대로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trouble이란 단어를 사용해서 He has trouble with his breathing. He has trouble with his breathing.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 예문에서는 만약 싸우면 넌 후회할 거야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이 trouble이란 말이 싸움, 분쟁 이런 의미로 사용을 해서 If you start any trouble, you will regret it. If you start any trouble, you will regret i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 문장에서는 선생님은 첫날 우리 모두의 이름을 익히는데 많은 노력을 했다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take the trouble to 부정사라는 형태로 노력을 하다라고 사용이 가능한데 예문을 생각을 해보면 The teacher took the trouble to learn all our names on the first day. The teacher took the trouble to learn all our names on the first day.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 단어는 matter 이 말입니다. 일단은 countable, 셀 수 있는 명사 형태로 사용이 될 때는 우리가 좀 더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되거나 혹은 해결해야 할, 처리해야 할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matter는 한국말로 해석을 했을 때 문제, 일, 사안, 사태, 상황, 관건 좀 다양하게 해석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고 처리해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사용하는데 좀 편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재밌는 건 이 matter이란 말이 일형식 자동사로 사용이 될 때는 말하는 상대방에게 중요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또한 무언가 일어나는데 영향을 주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돼요. 그래서 중요하다, 문제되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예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는 그 문제에 대해 그에게 얘기했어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이 문제라는 말이 무언가 해결되어야 할 혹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 I've talked to him about the matter.
I've talked to him about the matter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이 matter는 matter 대신 it 혹은 subject 이런 말로도 사용이 가능한데 그래서 I've talked to him about it, I've talked to him about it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좀 재밌네요. 다음 예문에서는 우리가 논의해야 할 중요한 문제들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처리해야 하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 There are important matters we need to discuss. There are important matters we need to discuss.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흔히 it doesn't matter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이때 matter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죠. 자동사. 그래서 it doesn't matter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요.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냈냐? 이 matter이 중요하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다시 한번 참고해 달라는 의미로 언급해 봤어요. 다음 단어는 issue 이 말입니다. 이 issue는 countable, 셀 수 있는 명사 형태로 주로 사용이 되는데 특히 무언가 논의가 필요한 그런 의미의 문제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고 특히 사회적, 정치적 문제와 관련해서 자주 사용이 돼요. 또한 이 issue는 우리가 관심이 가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서 이해를 하시면 사용하기 편하시고요. 한국말로 해석하면 문제, 쟁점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죠. 또한 이 issue는 question과 굉장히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question을 단순히 우리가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묻는 그런 행위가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처음에 problem을 설명할 때 시험지에 나오는 문제라는 의미로도 이 problem이 사용이 가능하고 question이란 단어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언급을 했지만 이 question은 issue와도 관련이 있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논의가 이루어져야 하는 뭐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문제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럼 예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의회와 함께 차별 문제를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우리가 논의해야 되고 사람들이 관심이 가고 있는 그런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뭐 그런 느낌으로서 이 issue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We should raise the issue of the discrimination with the council. We should raise the issue of discrimination with the council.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예문에서는 핵심 문제는 일꾼들을 직원으로 분류할지 말지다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무언가 비정규직, 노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정규직으로 바꿀지 말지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때는 사람들이 관심이 가고 좀 더 논의가 필요한 그런 의미의 문제라는 말로 issue 이 단어를 사용하면 The key issue is whether workers should be classified as employees. The key issue is whether workers should be classified as employees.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 문장에서는 문제는 한국에서 직장을 잡을까 아니면 여기에 머무를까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자, 이때는 question 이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해봤는데 question이란 말이 사람들의 관심을 갖거나 혹은 논의가 되어야 하는 그런 문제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서 The question is, should I take the job in Korea or should I stay here?
The question is, should I take the job in Korea or should I stay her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단어들은 제가 짧게 추가적으로 언급해드리고 싶은 단어들인데요. 첫 번째는 setback 이 말입니다. 이 setback 같은 경우는 어떤 진행을 방해하는 그런 의미로서의 문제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차질, 문제 이렇게 해석이 되고, 두 번째 hitch입니다. 이 hitch는 무언가 잠시 지체하는 그런 문제나 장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가 흔히 길거리에서 히치하이킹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자, 그때 차가 지나가다가 히치하이킹하는 제 모습을 보고 잠시 멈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잠시 지체하는 문제나 장애 이 느낌이랑 좀 연결이 되는 것 같고요. 세 번째는 snag 이 말입니다. 이 snag는 예상치 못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간단하고, 네 번째는 hassle 이 말인데 hassle 자체가 문제라고 사용이 되진 않지만 약간 귀찮은 번거로운 일이나 상황을 나타내요. 자, 그래서 문제와 관련된 비슷한 말이라서 한번 언급을 해봤어요. 예문을 살펴보면 이건 그 회사의 심각한 문제이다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어떤 회사가 진행하고 있는 어떤 프로젝트나 일을 멈추거나 방해하는 문제라는 의미로 setback 이 말을 사용하면 This is a serious setback to the company. This is a serious setback to the company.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쇼 전체가 문제없이 흘러갔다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이 문제없이라는 말은 중간에 멈추는 것 없이 흘러갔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hitch 이 단어를 사용하면 The whole show went without a hitch. The whole show went without a hitch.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어. 그 사람 번호가 없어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예상치 못한 문제라는 의미로 snag 이 단어를 사용해서 There is a snag. I don't have his number. There is a snag. I don't have his number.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 문장에서는 오늘 밤 요리할 기분이 아니야. 너무 번거로워 라고 했어요. 자, 이때는 요리하는 것 자체가 나에게 큰 문제가 되진 않지만 좀 귀찮고 짜증나는 그런 일이나 상황이란 의미로서 hassle 이 단어를 사용하면 I don't feel like cooking tonight. It's too much hassle. I don't feel like cooking tonight. It's too much hassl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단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 단어를 찾아봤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단어들을 좀 상황적으로 구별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자, 여러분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